안녕하세요, 디가엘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이모지 퍼즐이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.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어, 게임 키시면 이런 화면이 나오고요. 이모지라는 뜻이 그림 이모티콘이라는 뜻인 것 같습니다. 레벨 일 꽃하고 벌하고 이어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. 구름하고 비구름하고 우산하고 돼지랑 돼지코랑 연결해주면, 자, 넥스트 눌렀더니 바로 광고가 튀어나오네요. 자, 레벨 이고요. 이게 마스크고요. 이게 아마 요거랑 연결되는 것 같은데, 하품하고 졸리고 하트랑 얘랑. 오케이. 자, 레벨 삼이고요. 인결, 눈하고 눈사람. 어, 비랑 요건가요? 랑? 어, 갑자기 레벨 사 단계부터 네 개로 바뀌었어요. 어, 립스틱하고 입술, 농구. 어, 아이고, 이렇게 되냐? 이렇게, 이렇게. 어, 오케이, 맞았죠? 난이도는 굉장히 쉬운 것 같은데, 어, 레벨 오고요. 아, 나무들이 있는데 오겠죠? 꽃, 그 다음에 과일. 아, 이렇게. 이번에는 레벨 여섯 번째고요. 로봇하고 태엽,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말. 분량이 안 나올 것 같아요, 그죠? 자, 우주선, 외계인, 이렇게 생일 축하, 요거. 지금까지 오면서 느낀 건데 광고 보는 시간이 더 긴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어, 레벨 구 탄 바로 나오고, 고양이랑 쥐, 아, 풍선하고 삐에로, 돈하고 이렇게 화장실하고, 자, 레벨 십 탄 왔고요. 우주선하고 어, fireman 이렇게. 자, 요게 뉴비로 바뀌었거든요. 이제 어, 이제 뉴비, 뉴비로 바꿨어요. 베이비에서. 코트, 수영, 아, 여자구나. 남자 수영복. 어, 이제 좀 난이도가 조금 올라갔죠, 그죠? 아, 난이도가 굉장히 많이 상승했는데, 아, 돈, 이렇게, 이렇게 개구리가 곤충을 먹고요. 아, 토끼가 당근, 멍멍이가 뼈 먹고, 이렇게 레벨 십사 탄, 요거 선글라스, 알, 신발, 그 다음에 해랑. 어, 틀렸다. 와, 틀렸어요, 여러분. 안경하고 요거고, 햇빛하고 요거고, 신발하고 발하고 이렇게 연결하면 되네요. 아, 요번에는 차들이 있는 데다가 놓으면 될 것 같죠? 비행기, 비행기, 인가요?
날아다니는 거라. 이렇게, 이렇게 해서 십오 탄 클리어. 이번엔 십육 탄입니다. 귀랑 헤드셋, 그 다음에 게임 컨트롤러, 그 다음에 목욕하는 거. 젓가락으로는 요 누들 컵인 것 같죠? 그 다음에 햄버거랑 감자튀김, 야채끼리. 자, 레벨 열여덟 탄이고요. 가위랑 이건가요? 가위랑 이거고, 이건 왜 뭐지? 아, rock scissor paper 때문에 페이퍼구나. 그 다음에 레벨 십구 탄 병아리, 계란하고 병아리. 뉴비 구십 퍼센트 됐네요. 다음 게 뭔지 되게 궁금한데. 자, 레벨 이십 탄 뉴비 마지막 탄이죠. 사자가 왕인 것 같죠? 일단은 이렇게인가요? 모르겠네. 왜 이렇게지? 잘 모르겠어요. 자, Thinker로 바뀌었네요. 자, 여기서부터는 Thinker 등급인데 난이도가 좀 상승한 것 같아요. 자, 서핑 파도, 고양이, 눈하고 안경. 와, 이건 뭐죠? 이게 삼인가? 어? 입모양 삼? 이렇게? 아, 설마 이거 하트 하나라고 이거 하트 두 개, 아, 설마 그거 아니겠지? 헐, 맞네. 아, 오늘 이모지 퍼즐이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봤는데요. 연상되는 그림을 이렇게 맞추는 그런 단순한 게임인데 난이도는 어렵지 않았고, 네, 꽤 재밌게 플레이했고요. 영상 재밌으셨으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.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